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도망하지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아멘 크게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감사합니다. 저는 일월 일일부터 하나님께서 남광교회로 인도하셔서 유치부 교육 목사로 부임해서 사역하게 되는 김연옥 목사입니다. 우리 조신 남광교회 정영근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서 목사님과 함께 도와 유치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한 당회에 감사드리고 남광교회 온 교우들 함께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남광교회 가운데 저는 이제 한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기도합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어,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귀한 예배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북극에서 생활하는 에스키모인들 중에 이노, 이노이트족이 있었습니다. 아주 이 이노이트족은 독특한 방법으로 사냥을 합니다. 에스키모인들은 늑대들이 지나가는 길목마다 날카로운 창을 세워놓고 그 창 끝에 동물의 피를 여러 번 덧발라서 세워놓으면 늑대들이 다가와 창끝을 핥기 시작합니다. 그 피맛이 얼마나 맛있음을 알고 추운 날씨 가운데도 그 피를 계속 계속 핥다가 늑대는 죽어갑니다. 늑대의 사냥법을 늑대의 자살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그 달콤함에 자신의 혀가 추운 날씨 가운데 마비가 되어 심각한 상처를 입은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아무런 의심 없이 자기 피를 먹고 결국에는 죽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에스키모인들의 늑대 사냥법은 마치 사탄이 우리의 영혼을 뺏는 방법과 아주 흡사합니다.
어떤 조금만 흠만 있으면 우리 인생의 전체에 올무를 놓듯이 그 행위 자체가 영혼을 심각하게 훼손하는지도 모르고 반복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는 삼 년 동안 전례 없는 코로나의 그 환경 가운데 어려움을 맞이했습니다. 삼 년 넘게 우리는 아직까지 여기에서 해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잘 적응합니다. 우리에게 오는 도전과 과제를 잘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어진 상황에 잘 방어하기 위해서 일상 가운데 우리는 마스크도 쓰고 거리 유지도 하면서 사회적 관계도 잘 관리하고 유지하고 나름대로 잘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온라인 예배로 드리면, 아, 나는 이제 주일 예배, 처음에는 온라인 예배가 참 불편했지만 솔직하게 말해 보십시오. 지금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아파도, 조금만 몸이 불편해도 교회 나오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면 얼마나 편합니까? 이제는 이러한 방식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을 느끼고자 그것을 치열하게 반응하며 내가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사모하며 목말라 했던 은혜를 경험했던 적이 언제인지도 기억이 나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우리는 구별해서 하나님께 귀한 자리에 다가와야 합니다. 아무런 의심도 없이 습관적으로 이러한 예배를 지속할 때에 우리의 영혼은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늑대의 자살처럼 말입니다. 새로운 영적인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남광교회 성도 여러분, 침노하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익숙함에 안주해 있으면, 편안함에 안주해 있으면 우리는, 지금 제가 이런 얘기하면 우리 젊은 청년들 음, 꼰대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 권사님들, 우리 이제 장로님들, 오래전에 우리는 주일만 되면 그 주일 하루를 위하여서 얼마나 옷도 토요일 하루는 옷을 잘 깨끗하게 빨고 헌금도 저희들은 다려서, 저희 부모님들은 다려서 헌금을 정성껏 준비하는 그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복된 남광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치열하게 살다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간절한 마음으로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면, 힘겨운 일이 닥치면 우리의 가슴이 먹먹하고 이로 인해서 모든 것을 내팽겨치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간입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상주에 있었습니다. 상주교회에 있을 때 초등학교 이 학년을 두고 또한 대학생을 둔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두 분 다 학교 선생님이시고 한 분은 병원에 근무하시고 한 분은 학교 선생님이셨는데 중학교 이 학년이 된 아이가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밤 열두 시에 전화가 와서 우리 아이가 죽어가고 있는데 좀 같이 병원에 가 주십시오. 대구 동산병원에 열두 시 넘어서 다가와서 같이 기도하고 울고 했지만 그 아이는 결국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열심히 주의 말씀을 듣고 예배 가운데 참석을 하지만 내 아이의 죽음 앞에는 처철하게 쓰러지고 무너지고 내 마음이 상합니다. 그때 그 집사님의 말씀이, 왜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고 눈먼 자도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말씀 가운데 있는데 왜 우리 아이는 살을 이어 지지 못하였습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저에게 반문하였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한 시간 동안 같이 들어주고 울어주고 같이 함께 기도하는 것밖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권면의 말씀을 하였습니다. 집사님, 울음이 나와도 고통스러워도 힘들어도 교회에 나와서 우십시오. 원망해도 교회에 나와서 주님 앞에 나와서 우십시오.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울을 때에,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왜 내 아들을 먼저 데려갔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위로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실패와 일상의 권태와 우리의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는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팔 절 말씀에 보면 우겨쌈을 당하여도라는 말은 포도즙 틀에 포도를 집어넣고 그 포도를 쥐어 짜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포도즙 틀의 안에 있는 고통 가운데 있는 그 포도를 일그러진 자신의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한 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힘들어서, 너무 많이 힘에 겨워, 너무 무거워 그 일을 닥치고 보니 막막하고 힘든 그러한 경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만 우리는 똑같이 또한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거꾸로 떨임을 당한다. 이 말씀은 가만히 길을 가는데 깡패 같은 여러 사람들이 나의 다리를 걷어 넘어뜨리는 것, 마치 내가 그릇이 되어 손에 잡고 있는 대리석 바닥에 내어 던져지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지금 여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이 있는 것처럼 생활하지만 밖에 나가면 우리는 삶과 일이 우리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닥치고 있습니다. 삶이 만만하지 않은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나는 더 많이 수고했고 감옥에 더 많이 갇혀 있었고 셀 수 없을 정도로 매를 많이 맞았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다. 유대인에게 삼십구 번 맞는 태형을 다섯 번이나 맞았고 몽둥이로 세 차례 맞고 돌에 맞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많이 목말라 하고 거짓 형제들에게 위험을 당하고 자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주렸고 추위에 헐벗었다라고 사도 바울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뿐 아닙니다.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간질병, 어떤 학자는 안질로 인해서 그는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할 때에도 그의 안질로 인해서 눈에 보이지 않고 흐리고 눈에 눈곱이 끼고 그럴 때마다 얼마나 본인의 가시가 좀 뺐으면 좋겠는데 왜 나에겐 이러한 고통이 있을까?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사도 바울의 목적과 초점은 우리와 여전히 뭔가 다름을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고백으로 자기의 인생 여정이 이렇게 힘들었지만 나의 겉사람은 나의 속사람으로 인해서 새로워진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 시작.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충격에도 금이 갑니다. 그 질그릇은 다시 설 수 없는 그릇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으로 비유하며 버려진들 또한 아쉬움이 없고 특별한 기술조차도 필요 없는 무언가 담아보기도 전에 깨어져도 아쉬움이 없는 그러한 질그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질그릇입니다. 연약한 질그릇, 아무 쓸모도 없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족을 버리고 직업을 버리고 삼 년 동안 주님의 인격과 마주하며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그들이지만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는 모두 도망하였습니다. 모두 모두 야, 나는 이제 실패했구나 도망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솔로몬의 영광이 아니면 높은 자리 하나 차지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하였지만 그들에게 다가온 것은 십자가의 형벌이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에 집어넣으면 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대입시키면 영광의 면류관이 저 또한 나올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그런데 성경의 모든 말씀에는 십자가가 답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갈등과 회의를 느낍니다. 그만큼 저와 여러분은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내 인생이 질그릇이라고 연약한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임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겸손함으로 나아갈 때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질그릇과 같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면 어떠한 능력이 있습니까? 우겨쌈을 이겨냅니다. 답답함을 이겨냅니다. 낙심을 이겨냅니다. 박해를 이깁니다. 버림받은 의식을 이겨냅니다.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고 다시 살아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아멘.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기 전에는 실패하고 낙담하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는 것이 없지, 어둠의 그림자가 우리의 뒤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을요? 답답함을 이겨냅니다. 버림받은 의식, 나는 부모님 때문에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어. 나는 형제들 때문에 되는 것이 없다. 실패의식에서 해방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겨삼을 당하는 것, 피해의식에서, 버림받은 의식에서 이제는 망했다, 나는 되는 것이 없다, 나는 왜 무엇을 해도 이 모양 이 꼬라지고 라는 그 마음에서 우리의 색깔이 바뀝니다. 이제 우리는 영적 포지션이 바뀝니다. 정확한 자리가 어디에 있는 줄 우리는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기도가 계속 거듭하여 거듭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뜻이 있지만 우리는 기도를 하면 할수록 무엇이 달라집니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질그릇에 담긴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면 어떠한 결과가 있습니까? 우겨삼에서 답답함에서 쌓이지 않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야, 나는 무엇을 해도 안 되는구나. 야, 저 권사님은 저렇게 멋지게 살아가는데 저 장로님은 어떻게 저렇게 멋진 삶을 살아갈까? 그러한 물질의 전능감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이 내 안에 오기 전에는 저분이 가지고 있는 물질이 전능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분이 가지고 있는 학력이 그것이 더 예수 그리스도보다 전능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시고 우리 질그릇 같은 우리의 존재 안에 재산을, 많은 사람들의 재산을 숭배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의 그림자를 숭배하지 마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인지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고 기도 가운데 승리하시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고 찬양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백성 삼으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살아갑니다. 찬양이 살아야 됩니다. 우리 찬양이 살아갑니다. 기도가 살아나야 됩니다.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질그릇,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음을 주여 확신하며 고백하며 날마다 날마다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